테슬라 모델 Y 신규 이천이십오 플러스 모델에 완벽히 맞춘 퍼토프 자동차 트렁크 side storage box입니다. 실용적인 파티션 보드와 커버 매트가 함께 있어 깔끔하게 수납 공간을 분리하고 트렁크 내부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에이비에스 재질과 천연섬유 충전으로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추었으며 꽃 모양 디자인이 포인트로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를 제공합니다. 모든 날씨에 적합한 바닥 매트와 조화를 이루어 차량 내부 관리가 더욱 편리해집니다. 실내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고객에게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바오팽 유브이 오알 워키토키는 dual band 브이에이치에프, 유에이치에프 주파수를 지원하는 휴대용 무전기로 최대 백이십팔 개 채널 저장이 가능하여 다양한 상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출력 전력은 삼 와트와 오 와트로 조절 가능하며 천팔백 밀리암페어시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형 경량 디자인으로 휴대가 용이하고 디스플레이를 통해 채널 및 주파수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냥, 등산, 레저 활동 등 야외에서 원활한 통신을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무선 magnetic 키보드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프로 시리즈 및 서피스 고 모델에 최적화된 한국어 백라이트 키패드입니다. 키캡은 에이비에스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multicolor backlight가 적용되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칠십팔 키 full size 배열로 편안한 타이핑을 지원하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무선으로 자유롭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리뷰에 따르면 정품 대비 약간 두꺼운 편이며 두 손가락 스크롤과 swipe 기능에서 차이가 있지만 전체적인 퀄리티와 성능은 가격 대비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또한 덮개를 덮어도 서피스 화면이 꺼지지 않는 점과 한국어 지원이 원활해 한국 사용자들에게 적합한 키보드입니다.